자, 이번 시간에 작업할 이미지를 이렇게 한 장 가지고 왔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이미지를 보게 되면 겉표지가 아무것도 없이 밋밋한 책 이미지인데, 이 겉표지 디자인을 자, 이런 이미지로 자연스럽게 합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이미지를 책 표지 디자인의 느낌이 나도록 조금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의 도구 툴박스에서 이렇게 타입 툴을 선택을 한 상태에서 자, 이렇게 글씨를 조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글씨를 입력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글씨를 어느 정도 이렇게 입력을 했다면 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모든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자, 컨트롤 E를 눌러서 이렇게 레이어를 병합을 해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한 상태에서 자, 다시 컨트롤 A를 눌러서 이미지를 전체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컨트롤 C를 눌러서 이미지를 복제를 해줍니다. 자, 다시 이 첫 번째 이미지로 돌아와서 자, 컨트롤 Shift N을 눌러서 이렇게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컨트롤 Alt V를 눌러서 소실점 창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새로운 이미지로 합성하고자 하는 부분의 영역을 잡아주도록 합니다. 자, 이미지를 선택을 할 때에는 이렇게 이미지가 선택이 안 된 부분이 없이 모두 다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영역을 지정을 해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컨트롤 V를 눌러서 이렇게 이미지를 클릭 드래그를 해서 가져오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단축키 T를 눌러서 이렇게 이미지를 이 영역 안에 딱 맞게끔 이렇게 맞춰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엔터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가 안에 들어오게 되는데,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이미지가 이렇게 모든 선이 직선 형태로 되어 있어서 조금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왼쪽의 도구 툴박스에서 이렇게 자석 올가미 도구를 선택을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겉표지 디자인의 굴곡을 따라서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컨트롤 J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오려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이미지에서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이미지의 블렌딩 모드를 이렇게 곱하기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밋밋했던 책 표지 디자인의 이미지가 이렇게 새로운 이미지로 자연스럽게 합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